사랑하는 세통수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 유튜버 세통수입니다. 또 일주일 만에 뵙는데요. 정말 한 주 한 주가 신중하고 무겁습니다. 그 정도로 정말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워낙 언급을 안 해서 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저는 지금 에이치엘비 영상에 광고를 안 넣은 지가 이 년이 넘었습니다. 아마 더 됐을 수도 있어요. 세지를 않아서. 그러니까 그 어떤 영상도 지금 수익 창출이 안 돼요. 저는 안 되게 해놨습니다. 무조건 승인을 받아서 꼭 이 무거운 응어리 풀어냈으면 좋겠습니다. 뭐 시작하자마자 좀 감성적인데, 오늘 제가 준비한 건 에이치엘비 쪽은 팔월 십삼일날 찍었던 영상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일부 발췌해서 그걸 좀 보여드리려고 하고, 항서제약 차트는 오늘 제가 만질 거예요. 사실 중에 사실 하나 찝을게요. 이번에 에프디에이들이 보여주는 원문 읽었을 겁니다. 대부분 보셨을 건데 또 한 번 입증이 됐죠. 에이치엘비 쪽은 무결점이고 통과입니다. 두 가지 약물 중에 한 가지 약물은 통과해요. 그냥. 그렇다는 얘기는 항서제약 씨엠씨 문제가 남은 거예요. 얘들이 그 공정 문제 어떻게 해결하는지에 따라서 승인이 되냐 안 되냐 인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 되는 제약회사인지 그거 보면 될 거 아닙니까? 에이치엘비 쪽은 봐서 뭐합니까? 이미 됐는데. 그건 맞잖아요. 항서제약 쪽에. 그러니까 씨엠씨를 풀려면 결국엔 돈이잖아요. 그리고 유능한 인재, 그리고 얼마나 지금 끈질기게 도전을 하고 있냐, 그거 보면 되잖아요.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끈질긴 거는 말할 것도 없죠. 그럼 돈이 없습니까 얘들이? 열세 가지 문제 중에 열두 가지 문제를 돈으로 다 닦았어요 얘들. 심지어 그 한 가지 문제도 투트랙으로 들고 갔죠. 그거 하나 에프디에이들 뽑아가지고 데이터 제출해라 이거 아닙니까? 지금 삼 개월이 이미 지났고, 저는 아무도 그 항서제약 차트 안 볼 때 차트 분석했어요. 얘. 얘는 원래 처음부터 잘 나갔던 애가 아니에요. 어떤 애였습니까? 찐바닥 찍고 올라가지고 맨날 저항 맞던 애였어요. 그것도 한 자리에서. 같은 자리에서 맨날 저항 맞던 애였는데 얘는 어떻게 했어요? 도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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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엔 차트가 변한 겁니다. 맨날 미끄러지다가 계속 두들기니까 열린 거라고요, 차트가. 이때부터 차트 변했다 했어요. 요게 지지였습니다. 요게 지지죠. 올라가다 여기 세력일봉 뜬단 말이에요. 여기 저항 나오다가 돌파가 떠요. 보면은 얘 세력일봉인데 여기 저항 나오다가 돌파 뜬단 말이에요. 이렇게 지지되고 땡기는데 어디서 저항 났습니까? 얘가 올라가다가 여기서 저항 맞잖아요. 여기 맞잖아요. 여기서 저항 맞는 거. 그 다음에 저런데 얘 지지받고 올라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세력일봉 두 개인데 여기 밑에 지지 들어가죠. 그리고 얘가 얼마나 지금 또 미쳤냐면 여기 갭으로 떨어지죠. 이거 이게 또 세력일봉이에요. 이거조차 지금 밟고 있습니다. 얘 이거 못 무너뜨립니다. 이거 이 차트 항서제약 앞으로 계속 가요. 이거 얘가 지금 전면에 나섰다고요. 에이치엘비의 엘레바가 아니고 얘가 전면이에요. 얘 모든 자존심이 걸린 겁니다. 이번에 엄청난 돈을 썼고 거기다가 신뢰까지 태웠죠. 얘 첫 번째 넣고 두 번째 넣고 이번에 세 번째죠. 항서제약은 주주 없습니까? 항서제약 주주들도 받겠죠. 지금 이 상황을 보고 있겠죠. 심지어 이 약은 자기들 팔고 있는 약입니다. 저는 분명히 잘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팔월 십삼일 날, 그러니까 딱 한 달 전이에요. 제가 찍은 영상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간단히만 보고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살아서 봅시다. 그라시아스.
문을 그냥 열기만 했는데 별의 별놈들, 잡것들이 다 튀어나와요. 공매들도 튀어나오고 안티들도 튀어나오고 풋옵션 반대 치는 애들도 보이고 믿지 못하고 튀어나가는 주주들도 보이고, 그러니까 청소가 돼. 이걸 이용해서 청소가 됩니다 지금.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박스 밑에를 열어준 거는 회사입니다. 백 퍼센트. 일부러 열어줬어요. 그래 투매 나왔습니다 지금. 근데 이게 끝이 아니고 이 밑에는 죄다 타점이고 텃밭이고 자리라는 겁니다. 이천십구 년도도 그랬어요. 모두가 보고 있는 자리 밑으로 십일 일 동안 이탈을 했는데 그게 이탈이 아니었고 지지였다는 겁니다. 지금 또 그런 게 제가 얘기하잖아요. 얘가 그러니까 그 방관하던 회사가 언제 처음 말을 하냐면 블로그에 요게 무슨 일봉입니까 여러분들? 박스 돌파 일봉이 여기 다음이니까 하더라고. 거기다가 얘도 세력일봉 사고 터졌을 때 그거 머리가 또 겹쳐. 거기다가 여기서 만약에 조금 더 떨어뜨린다 그러면은 여기 세력일봉 두 개, 여기서 꽉 막혀있던 강한 저항이잖아요. 딱 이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 얘가 이렇게까지 밀고 온 건 알겠는데 여기서부터 이거 깨고 들어가는 그림은 절대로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 그림은 절대 없습니다. 지지입니다. 이거 분명히 돌리고 들어갑니다 여러분들.